둘레길인가 보네? 뭔데? 전망대? 되게 무너지는 건물처럼 생겼는데? 갈 수 있는 거야?
여기 들어가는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지어놨지?
에코센터?
눈썰매장 아니야? 이렇게 들어오면. 이런 데가 있었군. 어? 못 거야? 켜져 있어. 어. <laughs> 되게 작다, 그지?
음.
되게 아담하게 하면 되고.
뭘 올려줘.
뭘 올려줘?
나가고 싶은가 봐. 나가보고 싶은가 봐.
여기 못 나가네.
출입 금지야.
어, 출입 금지 못 나가네. 경치는 좋은데 에어컨이 안 나와.
덥네, 여기 안에가.
응?
구자, 구자,
잘 거야, 하나야? 코 잘 거야?
구자가 자 거야?
잘 거야? 그럼 차에서 자자. 하나 코 잘 거야?
구자, 구자 거야?
집에 갈 거야 그러면?
구자, 구자.
서연이 다현이 보러 갈까?
채연이,
서연이 다현이 보러 갈까?
채연이,
아이고, 이 땀 나는 거 봐, 얘.
응.
더워가지고. 하나야, 서연이 다현이 보러 갈까?
채연이, 채연이,
차 안 타러 간다가 했다가
채연이, 채연이,
응.
서연이 다현이 만나러 가니까 차 타는 거죠. 차 타고 가자.
채연이,
차 타고 가는 거봐.
채연이.
아, 그래.
내가 듣게.
올라갈 것 같은데?
하나는 못 올라가. 하나는 1층에 있다가 1층에서 헤어질걸?
위에 한번 가보면 하나야 과자 사가지고 위에 잠깐 올라가자. 인사만 하고 오자, 하나야. 위에 또 놀이방 또 있어, 하나야. 어, 그래? 어, 괜찮지, 여기. 하나 더 오자마자 이거 위에 올라가서 찍고 있을게. 어.
<laughs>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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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해봐, 세연아.
여기 넓고 좋지.
엄청 넓은데?
어, 여기 깜짝 놀랐다.
서연이 아까 물 먹던 거 잘 챙겨 먹어?
가져올게. 야, 운전면허증 있어도 뭐야? 어, 상관없어. 운전면허증 가져올게. 자, 노래 끝나고 하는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그
세수해.
남편이 알아본 거야, 여기를?
필수적으로 시켜야 되죠.
네.
6단까지 몇 분이지?
9번이에요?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가나다순으로 해야겠네.
100가지가 넘어요, 이거.
요리가 너무 많네, 여기가.
와.
음식만.
여기다!
아, 맞아요.
이름이 뭐라고요? 중국 사이다.
따야오라고 해요.
따여라.
중국말로, 예.
따여.
따여라. 그러니까 맹 사이다인데, 사이다는 사이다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짠.
늦었어, 다시.
다시 해야 돼?
바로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나 못하겠다. 언니가 해라.
자, 내가 그냥 찍는다. 그냥 이렇게 짠하면 돼.
네.
시작. 짠.
짠.
소리 봐, 소리.
바삭바삭하네요.
소리 좀 들어볼게요. 자꾸 들어봐.
이거 뭐야?
잠깐만, 이게 뭐였죠? 저 이거 안 시켰는데?
누룽지?
향마새우랑 향마새우, 꿔바로우, 가지, 6단가지, 토마토 계란 그거잖아요.
잠깐만요. 하세요.
그죠?
갑자기
아, 그러니까
이거 되게 유명한 맛이에요.
잠깐만 이제 이런 잠깐만요.
저희가 푸드파이터 같긴 하지요.
이거 제가 해드릴게요.
네.
오!
우와.
여기다 이렇게 해서 먹는 건데, 네.
네. 어머머, 소리 봐라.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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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산시안 구워보니까 이게 누룽지인데 해물 누룽지 셈이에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네, 드셔봐요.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먹어야지.
지금 먹어야지.
지금 바로 먹어야지. 바로 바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오, 냄새 엄청 좋아.
약간 유산슬 소스 맛 나요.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여자 넷이 아침에 <laughs> 이렇게
지금 시간, 현재 시간, 현재 시간.
맛있다. 진짜 맛있다.
11시.
청경채가 이분하게 익은 게 느껴지나요?
네.
음,
맛있어?
뭔가 익숙한 맛인데.
찐이야? 그래. 뷔페에서 싸가는 사람들.
프로페셔널하게 한번 싸보겠다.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요.
이걸로?
네.
아니고요. 이거는 그냥 거기서 오라고 이렇게 저거 하는 거예요.
네. 네.
저도 이걸로 할게요.
네. <laughs> 이게 딱이라니까요.
아, 오늘 아니, 그러니까 오늘 많이 남겼어요.
저희가 너무 포식자라서.
보통 보면은.
저희가
너무 딱이다.
근데 너무 나
현실판 이모티콘 아니냐고. <laughs>
너무 나같아.
재밌다.
너무 귀여워.
이런 거.
귀여워.
이거 대박. 이게 진짜 귀엽다.
공주, 여기 쌀 빨리 박정민 이름
귀여워.
공주등록증 이런 거 재밌어.
갖다 줘야겠네.
이거 완전 넌데?
안광을 잃은 자.
나도 해놔야겠다.
뭘 해놓을 거야, 언니? 다이어트 포기?
나?
<laughs>
아니, 나 요거 아니면 요거.
아, 응.
이거?
아니야. <laughs> 맨날 이렇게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간 디토 느낌인데?
안녕하세요.
몇 년 됐냐, 언니?
네, 4살 3월부터 시작했으니까 4살 3월, 5살 3월, 6살, 7살, 8살 3월이니까 지금 5년 차.
5년 차.
가지고 있다. 그 호기심이 발동해. 약간 딱 진이는 약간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 그렇구나.
일어나요? 일어나요?
아, 예, 밖에서 먹고 싶다 그래. 돈가스 금방 줄게.
들어가시는 분들 다 걱정해. 한마디씩.
밖에 있을 거라 상상을 못 하시고 안에서 계속 <laughs> 여기야 여기야 이러고 있었어.
거기 포장해달라고
차가워.
어?
차가워.
와.
제일 좋은 자리 아니야 여기?
어? 어. 파란 저 앞이가 바람이 를 불어.
갑자기 추워졌어. 갑자기 추워졌어.
응.
여기 예쁘다.
어제 왔으면 더 이뻤겠다. 오늘 막 낙엽 많이 떨어졌는데.
노란색 길 되게 예쁘다. 와, 예쁘다. 이게 예쁜 은행잎 사이에 은행이 있어. <laughs>
땅에? 땅에.
갑자기?
<laughs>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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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저쪽으로 내려가기 싫은가 봐.
슈. <laughs> 보통.
슝.
끝났다. 나와.
나와? 나오라고? 여기 누우면 간질간질거려. 아니,
엄마!
아차.
<laughs> 뭐 하는 거야? 비련의 여인이야? <laughs> 엉덩이 봐. <laughs> 아프지?
빵빵 살 거야? 빵빵 산다.
엉덩이.
응.